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에 감람산에 올라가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아버지 할 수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는 것을 예수님도 두려워하셨던 거죠. 그러나 주님은 이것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그냥 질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예수님도 이 땅에 육체로 있을 때는 육적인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아시다시피 예수님도 배를 타다가 너무 피곤하셔서 그 배에서 주무시기도 하고 또 시장하시기도 하고 슬플 때는 울기도 하고 그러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육체의 본성을 고스란히 가지고 살았던 거지요. 그래서 십자가도 예수님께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십자가를 사람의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기도로 돌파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도함으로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육체의 본성을 가지고 계셨고 그 본성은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앞에서 우리가 비껴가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로 돌파하더라 그랬어요. 예수님뿐 아니라 우리 성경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도 다 이와 같이 육적인 본성을 가지고 살았던 거죠. 우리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로마서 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그랬죠. 우리 로마서 7장 18절 바울의 고백을 한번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 육신에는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할 수 없더라 그랬어요. 그죠? 우리 모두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생각으로는, 우리의 마음으로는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하지만 막상 우리의 행함은 따르질 못합니다. 그죠? 왜? 우리의 육적인 본성이 늘 죄에 매여 있기 때문이죠. 창세기에 보면 야곱도 그래요. 이제 야곱이 요셉이 애굽에 먼저 가서 가족들을 다 초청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의 모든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서 바로 왕이 야곱을 처음 만나자 어르신 연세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이렇게 묻지 않아요, 그죠? 그러자 거기 창세기 41장에 보면 내가 130년을 살았습니다. 내가 130년을 살았는데 어떤 세상을 살았다고요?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바울도 야곱도 우리가 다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지만 그들도 이 세상을 살 때 그런 육적인 본성 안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모두 다 그 육적인 본성을 오직 기도함으로 돌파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간 줄로 믿습니다. 모든 종교는 인간의 육적인 본성을 이기려고 하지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방 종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육체적인 본성을 이기려고 도를 닦거나 수양을 하거나 수련을 하지요. 그래서 육체를 괴롭게 하기도 하고 이러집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본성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만이 피조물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마치 그건 뭐와 같냐면 여러분, 작가가 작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작품이 어떻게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작가가 작품을 만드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만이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날마다 복되게 하실 수 있는 거죠. 우리 기독교는 사람이 스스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을 멀리하지만 우리는 그 본성을 이기는 것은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본성을 이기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지신 주보를 함께 참고하면서 그러면 사람이 가지신 네 가지 본성을 좀 점검하면서, 아, 우리가 왜 기도로만 살아야 되는지, 그죠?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만이 인간의 이런 육적인 본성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기 때문이죠. 자, 네 가지 본성 함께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인 본성을 이겨야 한다. 우리 열왕기하 6장 15절로 17절의 본문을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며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네. 선지자 엘리사와 사환이 도단성에 머물고 있을 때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 보니 밤 사이에 그들을 잡으려고 아람의 군대가 그 성을 다 에워쌌습니다. 사환이 아침 일어나 보니 과연 아람의 군대만 보이는 거지요. 그래서 그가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그래서 선지자 엘리사에게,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러자 선지자 엘리사가, 너는 왜 우리를 죽이려는 자가 더 많아 보이냐? 아니다. 우리를 죽이는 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병사가 더 많다. 그는 도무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엘리사가 그 사환을 위하여 기도하자 그 시로 하나님이 그 사환의 눈도 열어주심으로 그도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더라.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언제나 본성이 부정적이더라는 거죠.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망할 것 같고, 어떤 병이라고 말을 들으면 그 병 때문에 죽을 거라는 생각이 늘 우리를 부정적인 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럴까? 그래서 우리가 하버드 대학에서 왜 사람들이 이렇게 본성적으로 부정적일까를 연구했습니다. 그죠? 그러자 놀라운 것은 사람이 생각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뇌가 구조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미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순간순간 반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아예 우리는 모든 게 다 부정적으로밖에 보일 수밖에 없도록 뇌가 그렇게 굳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지는 않았죠. 하나님은 우리를 긍정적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인간이 수많은 역사를 겪으면서 자연적인 재앙과 또 인류의 많은 전쟁을 경험하면서 사람은 점점 부정적으로 진화해 왔다는 거죠. 우리는 결국 이웃을 우호적으로 보지 않아요. 적으로 봅니다. 우리는 이웃 나라를 우호적으로 보지 않아요. 다 적으로 봅니다. 왜? 그게 어느 날 생긴 게 아니고, 왜 수많은 인류의 역사 가운데 늘 다른 사람은 나를 침략하는 자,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사람의 부정적인 반응은 그것만 부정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의 본성 자체가 부정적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부정적인 본성을 이겨야 된다는 거죠. 내 부정적인 본성이 먼저 반응하기 전에 기도하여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기도하셔서 부정적인 본성을 꼭 이기시길 바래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아마 많이 힘들 거예요, 그죠? 우리가 서로 부정적인 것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괴롭고 힘든지. 그리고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잘 될 거야, 성공할 거야, 반드시 될 거야, 이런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남에 대해서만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부정적인 본성이 내 삶에도 나도 모르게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그러나 우리가 이 본성을 이기는 길은 오직 기도로 이기는 것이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순종하게 될 때 이 본성을 이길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다짐하고 결심한다고 결코 이 본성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청년도 그들 아람 군대가 있을 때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야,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그러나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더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생각이 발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여 믿음이 자라야 되는 것이겠죠.
아멘입니다. 그래서 늘 기도함으로 우리의 부정적인 본성을 돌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소극적인 본성을 꼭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4장 15절로 19절을 교독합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아멘. 두 번째, 우리 사람의 본성은 소극적이라는 거죠. 소극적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다가 해가 지게 되었습니다. 뭔가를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 무리에게 먹을 걸 좀 구해서 주어라 그럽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 이 무리들을 마을로 돌아가게 해서 사 먹게 합시다. 여기는 빈들이고 음식을 구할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들을 마을로 다 돌아가게 해서 그들이 사 먹게 하십시오. 그러면서 우리가 가진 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입니다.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말이 맞습니다. 그곳은 도움을 받을 곳도 없고 그들이 가진 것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지만 우리 주님이 그것을 들어 축사하셨다는 것은 감사의 기도를 드린 것이죠. 그 모자라고 부족한 것들이라도 붙들고 기도하자. 기적이 일어나서 그 5,000명이 먹고도 남음이 있더라 그러지 않습니까? 인간의 본성은 소극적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소극적이에요, 여러분. 아마 그 느낄 겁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우리는 모든 일에 소극적이에요. 우리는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이만큼 하면 되었지, 늘 적당히 빨리 끝내고 손쉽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우리가 이것만 좀 바꾸면 누구나 우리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남이 하는 것보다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최선을 다하고 좀 더 적극적이고. 그런데 우리는 소극적이에요. 이 정도 하면 되었지, 뭘 더 하려고 해. 다 소극적인 본성입니다.
왜 그럴까? 왜 사람들은 소극적일까? 그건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들의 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실 우리가 사는 것을요, 그냥 아, 이렇게 사나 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어떤 원리를 알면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람은 에너지가 있어야 움직이거든요. 우리가 하루 종일 에너지를 다 쓰고 나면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뇌는 인간이 가진 에너지의 20%를 뇌가 사용합니다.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손발이 쓰는 에너지보다도 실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뇌가 우리 몸의 에너지의 20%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뇌는 언제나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면 에너지를 보존해야 된다는 뇌의 작동의 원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는 어떤 일을 하면 이 일을 잘하겠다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간단하게 해야 된다. 빨리 끝내야 된다. 부담하지 않게 해야 된다. 그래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한다는 거죠, 뇌가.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네, 빨리 끝내고 싶어요. 그죠? 그 뇌가 그렇게 시키는 거야. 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뇌가 자기 에너지를 지키려고 우리의 뇌가 그렇게 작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이 정도 하면 되었지. 아, 뭘 더 해? 이 정도 하면 되었어. 아, 빨리 맞춰야지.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하고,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빨리 끝내고, 어떻게 하면 부담 없이 할까? 소극적인 본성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소극적으로 살아서 성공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 본성을 이겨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뇌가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은 그 사람들의 소극성을 기도로 돌파하는 거죠. 기도하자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소극적인 본성을 날마다 기도로 돌파하여 더 적극적으로 내 인생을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의 본성은 모든 일에 앞에서 회피하려는 본성을 이겨야 합니다. 사무엘상 23장 3절로 5절을 교독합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늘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오늘 다윗이 도망 중에 있을 때죠. 그일라에 블레셋이 침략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일라 주민들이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자 다윗의 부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지금 도망 중입니다. 우리가 괜히 그 그일라에 관여했다가 사울이 우리를 죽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번 전쟁은 우리가 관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회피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그 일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더라. 기도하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반드시 블레셋을 너의 손에 넘겨주리니 너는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여라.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하였다는 거죠. 다윗의 부하들은 이 문제를 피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도 지금 위험한데 우리가 이 일에 관여하는 것은 우리가 원치 않는다는 거죠. 사람은 어떤 문제를 맞이하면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요, 피하려는 본성이 있는 겁니다. 그게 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주인공들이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떡합니까? 여행을 간다든지, 그죠? 피하는 거죠. 뭐 잠을 잔다든지 피하는 겁니다. 그러나 피한다고 인생의 문제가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문제가 생기면 정말 두 눈을 부릅뜨고 그 문제와 더 싸워야 되는데, 실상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죠? 자꾸만 생각도 안, 아우 나 생각을 해야 돼 지금요. 근데 우리 뇌는 뭐라고 생각해? 생각하지 말자. 그리고 지금은 떠나면 안 되고 이 자리에 앉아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작동해요? 떠나려고 해 자꾸만. 여행 갔다 오면 문제가 해결됩니까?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은 문제를 당하면 그 문제를 싸워 이기려고 하지 않고요, 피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본성을 기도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되겠죠. 아멘입니다.
축복하기는 여러분, 우리의 본성으로는 결코 우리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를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는 반드시 불신앙적인 본성을 이겨야 한다. 열왕기하 4장 28절로 29절을 교독합니다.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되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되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믿고 살지만 실상 내 본성은 신앙적이지 않고 불신앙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말하면서도 불구하고 내 실상은 정말 하나님을 더 예배하고 주의 사명을 더 성실하게 감당하려고 하지 않고 늘 예배도 적당히 드리고, 그죠? 멀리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본성은 여전히 불신앙적인 본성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 신앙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는 거죠. 오늘 수넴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수넴 여인, 믿음이 참 좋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얼마나 믿음이 좋았냐면 평소에 선지자 엘리사를 잘 도왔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는 선지자 엘리사가 피곤하니 그의 집에다가 따로 방을 마련해서 선지자를 쉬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엘리사가 그 수넴 여인의 믿음이 너무 귀하고 고마워서 내가 저에게 좀 뭘 해줄까 생각해 보니까 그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엘리사가 기도해 준 겁니다. 그러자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 아이가 잘 자랐죠. 어느 날 아버지하고 들에 가서 일을 하다가 머리가 아프다고 한 아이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지금 수넴 여인이 하는 얘기입니다. 원망을 합니다. 내가 언제 아이를 달라고 하더냐? 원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과연 나와 함께 한다면 내게 이런 일이 생기겠느냐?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그렇게 믿음이 좋은 수넴 여인이지만은 자기 인생의 고난이 오자 신앙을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수넴 여인만 그럴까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는 사람들, 인생의 고난이 오면 불신앙이 불쑥불쑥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러나 오늘 엘리사는 그런 고난 앞에서도 오로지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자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사는 기적이 일어나더란 말이죠.
기도만이 우리 불신앙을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 보십시오. 내 인생에 왜 이런 고난이 오느냐, 아무리 생각해 봐도 아무리 상상해 봐도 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고난을 이기고 기적으로 함께할 줄 믿습니다. 기도만이 우리의 본성을 이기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본성은 부정적이라는 사실, 우리의 본성은 소극적이라는 사실, 우리의 본성은 문제를 대면하기보다는 피하려는 본성, 우리는 언제나 잠재적으로는 불신앙적인 본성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고 늘 깨어서 기도하시고 힘써서 기도하셔서 본성을 돌파하고 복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